태뭉님 top 하실 건가요?
예, 저 쉔 할래요.
아, 그래요.
그나마 쉔이 제일 잘 되는 것 같아. 근데 쉔 밴당하면 어떡하지?
근데 아마 티어 보고 견제할 것 같긴 한데.
어?
노틸러스 밴 될걸요? 아니면 네몽 밴 다 당할 수도.
뭐야? 아, 격하려나?
네몽 밴 당할 듯? 근데 저랑 네몽님이랑 챔프폭 하나도 안 겹쳐요.
사지 뭐.
진짜 하나도 안 겹쳐서 견제 안 받음.
어차피 게다가 밴 카드 나한테 다 쏟아부어도 어차피 정글 백스 그런 거 할 건 아니라서.
그죠?
<laughs>
어허.
좋아, 좋아.
상대 다이아, 실버, 풀, 브론즈. 오케이.
오케이.
아, 이겼네.
이겼네.
와우.
아, 이게 보이구나.
예, 보여요 이게.
일단은 블라디, 야스오, 다리우스도 밴해야 될 것 같은데.
니달리, 니달리.
아, 최근에 한 걸 봐야 돼요.
최근?
최근에 이제 전적.
아, 전적을 봐야 되는구나.
이게 더 중요해.
근데 니달리 밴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서폿으로 뭘 많이 하느냐.
니달리 캐틀 이렇게 딱 밴하면 될 것 같아.
캐틀 밴합시다.
캐틀 밴.
응, 응. 캐틀이랑, 아, 니달리?
그러면은 캐틀하고 갱플은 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?
아, 근데 어차피 top은 어차피 다 고만고만 해갖고, 일단 무조건 선 리신 밴하고,
밴
처음이라.
리신 일단 없애죠.
네네. 너무 무서워.
네, 리신이 제일 에이스고.
리신 빼고.
근데 롱차를 밴하나?
다음이 사일러스?
네, 사일러스.
사일러스?
요네 나왔어.
상대 이게 에이스를 노리는 게 중요합니다. 일단 다이아 4 저격 밴 하나 있어야 되고, 그
네.
예.
다음에 플래티넘 사일러스,
그다음에
일단은 리신? 리신 밴 좋은 것 같고 사일러스 밴 좋아요.
리신 무조건이고,
사일러스 밴하고 리신 밴 좋고 그러고
아니면은,
다리우스 원팀이 여기 1.2 저 뭐야.
다리우스 원팀이네. 다리우스 근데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
아, 다리우스 1.2.
다리우스 일단
다리우스 1점 100만 점인데요.
그러니까 다리우스 일단 밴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다리우스에 뭐예요?
<laughs> 네. 사일러스 다리우스도 해야 돼 솔직히.
다리우스 해야 돼. 솔직히 그 100만 점은 좀 선 넘었어.
다리우스 같은 걸 선픽으로 뽑을까요? 생각해보니까.
아 근데 100만 점인데, 예.
아, 하긴.
100만 점이라서.
좀 이거
근데 다리우스 크면 답이 없어갖고.
다봉이 어디지 여기.
뚝배기 나간다고요. <laughs>
이름.
아,
그쵸.
아무무
아무무?
아무무
아무.
서폿인가?
아무무면은,
서폿으로 올 것 같은데.
지금 서포 사기요.
이거 뭐
저 무문 써보실 거예요.
네.
먼저 가져올 게 있나요? 저희?
딱히요.
그럼 정글
그러면 제 거 먹어요?
우리가 오피챔 하는 게 아니라, 예, 먹어요.
아, 벨베스 좋죠.
네.
먹자 그냥.
그럼 저도 이거 먹음.
아,
킨드.
아닌가?
킨드랜드.
정글 킨드에 아무무에,
킨드레드.
힘드네. 힘들면 근데 할만해서.
아무무가 너무 좋은데? 저 서포터도 좋고.
아무무 지금 OP거든요.
아, 나 근데 아니야 그냥
람머스.
아, 잠깐 람버스는 어디야?
그럼 어디야?
람머스 가 미드?
힌드 원딜인가?
설마?
다음 뭐 밴해 그러면은?
이거 그 캐틀 아까 뭐 밴하달라 하지 않았어?
캐틀?
캐틀?
아, 캐틀, 캐틀.
근데 니달리 밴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서폿으로 뭘 많이 하냐?
니달리 캐틀 이렇게 딱 밴하면 될 것 같아.
캐틀 밴합시다.
아까 하나 뭐였지?
어?
그 아칼리, 아칼리?
아칼리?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.
그나마 아칼리?
잠깐만, 아칼리 안 보여. 엉예.
그
됐다.
네.
왠지 우리 팀 다 썰리려면 아칼리 정도는 돼야 된다.
<laughs> 나 그러면 진짜 라칸 해요, 나.
싸우기 전에 말만 해주면. 룰루?
룰루?
룰루도 괜찮은데. 룰루 왜냐면 람머스가 있기 때문에
룰루도 좋을 것 같아. 예, 그쵸.
아, 그럼 오케이. 나 룰루 그래도 나도 몇 번 해봤어.
룰루가 엄청 좋을 것 같아요.
많이 해봤어.
네. 람머스가 있어서 지금 되게 잘 뽑았거든요.
아니 룰루 픽 좋은데.
오케이, 룰루 갑니다.
아무무랑 람머스.
아 우리 뭐 거의 대회 픽임 이 정도면.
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
근데 뭐, 대회가 맞긴 하니까. <laughs>
아 그쵸. 일반인 대회나.
맞지, 맞지.
아니면 루시안 할까?
람버스 아닌가?
어때요?
루시안?
루시안도 나쁘지. 룰루 루시안 괜찮아요.
네.
그쵸.
아니다, 하던 거 할게요.
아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이거 선, 저 선 이래, 저 선이 찍고 갱 갈까요?
초반 싸움
후반. 아 어차피 근데 탑람머스라 뭐.
초반 싸움이 나을 것 같은데 어차피 람머스 안 와서 선 2 찍어요 저.
아 이거 보고 보고 보고. 아 근데 이거 무섭다, 무섭다 이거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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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예, 빼야 돼. 애들 CC 많은데.
빼자, 빼자, 빼자. 오!
야 이거.
아 람머스가 먹었어. 아 나
달게 받거라. 본인의 돌발 행동에 대해.
저런.
혼줄 뒤지게 날 예정.
이러면은 동선을 어떻게 따야 되나. 람버스 여기 왔어요? 얘 봐주러 왔다.
네. 잠 이거 가고 있긴 한데 2 명이네.
오케이.
아 나 점멸 없어갖고 괜찮나?
아이고 죽었나?
나이스.
흘림 흘림.
어 살았다.
힌드풀?
나이스.
레드도 제가 먹었어요. 나쁘지 않은데?
나이스, 나이스.
빼야돼 빼야돼.
쉔, 쉔, 쉔. 왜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 뭐야 왜 여기 알이 있어? 왜 여기 알이 있니?
왜 혼자 가?
아니 무슨 이게 무슨 돌발 행동.
<laughs>
아이고.
나이스.
아프지. 그 따끔따끔 할 거다.
좋아요.
아주 그냥.
따끔 따끔해. 따끔 따끔.
따끔따끔해, 그거.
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저는 그냥 쓴 거 브론즈인데.
<laughs> 왜 그래?
저 이제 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라온님 이거 잘하면 킬입니다.
오케이.
나이스. 좋아요.
나쁜 녀석들 브론즈를 괴롭히다니.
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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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와드였네.
애매 애매 애매.
까비?
애매, 애매.
와드 쳤어 방금.
네. 올 때 말 좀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가져가지, 가져가요.
에.
근데 아랫동산 탈 것 같아요. 지금 두꺼비 지금 그거임.
네.
나 반응 느렸다.
까비. 아, 까비. 제 힐서프 다 썼어요, 근데.
네, 나도 다 썼어요.
어.
람머스면은 그냥 그 태블망 하위템 먼저 가는 게 좋죠.
힌드 아래 동선.
그 그죠, 그죠.
조심 조심 조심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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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잘 끌어들이면서 한번 해볼래요?
에, 끌어.
야, 올 거냐? 올 거냐?
와.
올 거냐?
그렇게 잘하네.
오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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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냐? 오냐, 오냐? 아,
나온 이제 하던 거, 늘 하던 거 있잖아요.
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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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안 와, 안
안 옴, 안 옴, 안 옴.
깝치는 거.
와, 안 와, 안 와, 안 와.
오케이.
내가 미아여 가지고 눈치챘네.
네, 미드가 미아였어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아리 내려오고 있어요. 잠깐만.
와드 지워도 돼요?
맞아요.
지웠어요?
애들 집 갔다.
집 갔다. 매운 맞았어.
이거 밀어야 돼요. 잠깐만, 나 CS 왜 이렇게 못 먹어?
아, 나 뭐야, 이거 뭐야.
아리 6렙 언제 돼요? 6렙 될 것 같은데? 가볼게요. 그냥.
넹.
맞췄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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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와 쉣.
아!
아, 이게 이렇게 됐네.
아깝다.
6렙 타이밍 생각은 했는데.
이거 다 써 가지고.
엥.
까비.
헤이.
노스펠 확인.
아 신도님 아싸.
그리고 아무무 오지게 못함.
<laughs>
아, 뭐야.
아!
40i.
아, 아깝다, 저거.
Oops. 뭐 방법이 없다 아직은.
람머스 내려감.
네, 저희 뺍니다.
어 뭐야 쉣.
아우, 저런.
이거 오 나이스.
이야.
쉔 좋다. 가는 중.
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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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쉔. 아, 아.
어라?
아,
아이고.
아직 안 늦지 않았나? 깨비.
깨비.
나 유체화도 켰는데.
근데 왜 뭐, 아무 안 보임, 아무 안 보임.
업.
같은데?
아무 여기 있다.
아무 여기, 우리 지금,
정령 먹어도 차라리 미드를 터쳐야 돼.
나 잠깐, 자, 갔다 올게요.
아무무 궁 아직 안 배웠죠.
나 갔다 올게. 나 갔다 올게.
아무무 자르죠?
안 가도 될 것 같은데? 안 가도 되겠다, 안 가도 되겠다.
빠질 가능?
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 여기, 여기, 여기 같이 합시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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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안 되겠다.
궁 날아가, 궁 날아가요, 궁
안 되겠다.
아어어.
날아가요.
<laughs>
공 날아가요. 너 뭐하니, 친구야?
아 까비.
뭐야, 쉔, 왜 쉔 왜 거기 있어?
나 buff, buff, buff.
나 물렸어, 붕대에. 아, 붕대도 그렇고, 그 드릴러시에 물렸어.
<laughs> 나 어떻게 <laughs> 난 어떻게 해야 되지?
<laughs>
어지러운데. 앗.
아,
아이고, 아이고.
따라가서 한조 뚫었어야 되는데.
아.
미드 뭐지?
이런.
이 4 명이라 이건.
이거 캔데 이거 먹고 아래 찍거나 용, 어? 용 같이 한번 먹어줄 수 있어요?
용?
용, 용.
우리 팀 생각도 괜찮네?
용, 될 것 같나요?
괜찮?
지금 집 타이밍이긴 한데.
아, 그래. 그러면 그냥 빼요.
네, 뺏겠습니다. 그리고 애쉬 궁 없고요. 네.
아!
아니, 왜 미친놈이.
미친년! 와, 이거
<laughs>
아이고.
타이밍 방풀이야.
<laughs> 방풀.
아, 와중에
방풀 좀 줘, 우리.
와.
육성으로 욕 나왔네, 이런.
아, 여기 왔는데?
<laughs>
여기.
이거 우리 용싸움 무조건 짐.
잠깐만.
라운이 거기 아니에요, 거기 아니에요.
여기
잡혔는데? 일로 와요, 일로.
아!
속옷똥만.
아이고.
아이고.
궁 쓰고 본인한테.
아, 콩콩콩콩콩콩. 아유, 씨.
Oops.
이게 최대였는데.
야, 야, 있죠, 있죠, 있죠.
궁이 없어서.
아,
Nice cleanser.
아, 나 살려줘!
가는 중.
아,
아이고.
아, 람머스도 여기 있네?
뭐야, 얘들 뭐야. 아, 쉔궁, 쉔궁.
어라?
어?
아, 람모스가 다 있네.
이런, 람머스도 여기까지 왔다.
그게 아무스가 여기까지 왔구나.
<laughs> 그러게.
까비.
아, 나 뒤에서 날아올 건 생각 못했다.
<laughs> 나 궁 막 돌았어.
<laughs>
아우, 짜증나.
Bottom 아무 노궁이죠.
아무
아무, 아니,
아무, 저 궁
궁 없고.
뭐야, 저, 뭐야, 저거.
없어요.
안 들어오네. 드레이븐 저렇게 까불고 있는데.
<laughs>
<laughs>
아는 것 같아서 이거.
모르던데, 거기.
몰라 몰라 이거 그냥 드레이븐한테 쫀 거 같아요.
씨, 굉장히 허약하구만.
네.
왔다.
가고 있긴 한데.
이거 커더라.
괜찮나?
아이고.
아이고.
안 되네.
Bottom 한번 막아볼게.
바르사에 밀린다. <laughs>
미드 2차 줘야 되나?
나 애쉬 군까지는 <laughs> 못했네.
<laughs>
미안합니다.
괜찮 괜찮. 어쩔 수 없어요. 하루 차이가 이제 너무 나가지고.
와, 씨.
오, 뭐야. <laughs> 정클.
아니, 이 정도라고?
이 힘의 차이가 이 정도라고?
초반에 뭐지?
<laughs>
아니, 9kill이 9kill이네.
초반에 너무 많이 굴렸어 쟤네들.
네.
그죠. 처음으로 몇 번 이게.
아이고 미친년.
미드, 미드. 무친년.
아이 아이 자 어허. 네모가 합방 중이야. 너 혼자 할 생각해.
아.
응 알았어 네모가.
쟤들. 갑니다, 갑니다. 몸으로 박읍시다.
이거 한번, 기회 한번?
우리 박아야 돼, 박아야 돼.
가가, 가가.
나이스.
홀리 쉣. 변신.
쉔 군까지 있었기 때문에. 뭐 하세요, 킨드님?
먹었다.
여기, 여기.
캔디 너무 많은데? 저 추격 안 되나?
여기로 안 가네. <laughs>
어, 궁 날아가요.
어떻게 안 되나?
어,
룰루 슬로우.
귀염둥이 한 방. 나이스.
나이스. 아!
됐어 됐어. 왜 날라간대?
궁 썼다, 궁 썼네, 궁 썼다, 궁 썼다.
뭐 없나, 뭐 없나, 뭐 없나?
아, 궁씨.
아 양한.
아이고.
까비. 근데 이득 볼 것 같은데요?
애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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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거 아님, 별거 아님.
나도 별거 아니.
아, 저런.
문제는 나도 별거 아니.
<laughs> 변수. 제압골 다 뜯어내긴 했다 덕분에.
그래도 다 뺐다, 그래도.
그러게.
오케이.
요.
나 맛있게 먹었네. <laughs>
<laughs>
일로 와, 애쉬, 일로 와.
어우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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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감정, 감정.
어,
아니, 활성화 하려고. <laughs> 아, 이거
뭐야.
뭘, 어라.
너무 의도적이지 않나.
응.
저런 풀도발하는 쉔도 쉔이면 나도 이기겠다 하시는 분 다 들어오세요.
아. <laughs>
아,
<laughs>
이거, 예, 갑자기,
홍보를 위해.
안녕하이.
로아님, 파공,
예.
응원인데?
파공.
4080 급에.
어, 아이코 죽었다.
아!
아, 까비.
무빙 해야 됩니다, 이거.
아, 8080 섭외 가능?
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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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
아, 우정원이
아이고
뭐야, 이거.
웃지 마라.
살짝.
아, 아, <laughs>
아이고,
다음 생에
아이고, 이건
당황했다.
만나요.
아하!
난 몰라요.
다음 생에 만나요. 오. 어?
엉?
어?
이 미친년아. <laughs> 미친년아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어, 라라. <laughs> 아이고야. 아이고.
내 먹냐 편이에요.
네 얼굴.
어머, 네 얼굴이래.
아하.
이건
와, 이거 편집할 것도 없겠다.
오케이. 서렌아.
<laughs>
이렇게 쉔이 자꾸 어쩔 수 없이 쉔을 위해.
어쩔 수 없다.
가자 신.
가자.
어, 야, 어디 갔어?
쉔 살았다.
<laughs>
안 죽음, 안 죽음.
저런.
각자 방에 홍보하면 되나요?
네,
네네.
네.
5명 모아서 로테이션하고.
아니면 각자 시청자 한 명씩 데리고 오죠.
잠깐만, 뭐 또
나쁘지 않다.
네.
있는데.
뭐야 이거.
아니 이거 포기하면 돼요.
아, 포기해요? 아.
네.
지면은 보상 개 구려요. 대신 기권
자,
어떻게
입권하면 됩니까?
부르면
여러분들
하는 거죠?
됩니다.
이 족밥팀 우리도 이길 수 있겠다. 들어오세요. <laughs>
아, 우주멍이님 온다고요?